김오수 검찰총장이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추진하는 검찰 조직 개편안을 공개 비판했습니다. 검찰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훼손하는 것이라고도 했는데 박 장관은 김 총장의 발언이 세다면서 불쾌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정권과 호흡이 맞다는 평가를 받아온 김 총장이 박 장관에게 소위 반기를 들면서 법무부와 검찰이 또 한 번 긴장 관계에 놓이게 됐습니다. 그런데 김오수 총장이 왜 갑자기 이러는지는 따져볼 대목이 있습니다. 먼저 한송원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.
대검찰청이 오늘 오전 출입기자들에게 보낸 입장문입니다. 조직 개편안에 대한 대검 입장이라는 글에서 조직 개편의 핵심인 일선 형사부의 직접 수사 제한은 법 위반 소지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일선 지청에서 직접 수사를 개시할 때 법무부 장관 승인을 얻어야 한다는 부분은 수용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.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심각하게 훼손시킨다는 강한 표현까지 쓰며 비판했습니다. 이 같은 의견은 어제 김오수 검찰총장이 주재한 대검 부장회의 결과입니다. 회의에 참석한 검사장 전원은 법무부 개편안을 수용할 수 없다는 데 의견을 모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 총장의 공개 반발에 박 장관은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.
상당히 세더구만요. 법리에 대한 견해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뭐 바로 그렇게 반응하기는 좀 그렇고.
또 대검 회의 결과를 사전에 미리 전달받지 못했다며 김 총장을 다시 만날 것이냐는 질문에는 확답을 피했습니다. 티비조선 한송원입니다.